세 번 빈스윙 계속 연속으로. 연속으로 세 번 빈스윙 하고 그 다음에 치면 스피드 진짜 5는 늘어요. 와, good shot! 너무 멀리 나갔어.
넘어갈까요? 가라! 우와. 아, 겁먹으면 안 돼. <laughs>
왠지 내리막 부담되지 않아요?
근데 잘 맞으면 엄청 갈 것 같아요. 기분 좋게.
맞아, 맞아. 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내리막일 때 많이 부담되더라고요. 근데 내리막보다 살짝 위에 보면 항상 산이 있어. 그냥 어드레스에서 저 산을 보고 치면 조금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아. 와우, 샷! 아. 와우, 샷! 아, 너무 시원하다.
산으로! 산 보고!
<laughs>
산으로!
산으로!
<laughs>
아, 시원하다, 시원해.
감사합니다. Good shot!
약간 왼쪽?
Good shot, good shot!
괜찮을까요? 아, 다행이다.
Good shot!
근데 걱정이 저기 해저드 넘을 수 있겠죠? 화이팅! <laughs> 짧은 한마디 화이팅!
왜 우리 뭐가 무서워? 빈스윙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빈스윙. 생각했던 것보다 왼쪽으로 가가지고 살짝 끝에서.
잘 갔어요.
괜찮아요?
응. 그만, 그만. 아, 또 프린지네.
중심을 잡고 가야 돼! 가야 돼!
잘 갔어?
올라갔다! 가야 돼!
잘 갔어?
올라갔다! 저기 엣지 있는 것 같아.
아, 저기 있다.
있죠?
되게 좋은 데 있어요.
있어! <laughs> 자, 일단 저기 보이시죠? <laughs> 죽을 뻔했어요. <laughs> 몸을 열어야 된다 그랬어.
근데 저는 지금 어드레스에서 오른발이 지금 뒤로 가 있거든요. 앞으로 나와 있어 주셔야 조금 더 그쵸.
열기가 편한 왼쪽으로.
여기 조금만 더. 좋다.
아, 그래야 이렇게 편하죠? 내가 그래서 그랬나 보다. 오른발이 뒤에 있어가지고 오른발을 앞으로.
좋다.
잘 쳤는데.
타야 돼.
핀다. Nice, nice, nice.
타야 돼. Yes! 좀만 더!
잘 쳤어.
감사합니다. 조금 많이 봤다, 그죠?
거리감 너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Go, go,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와. 어렵다. 라이, 그쵸? 어려웠어. 가라. 오케이. 아, 지금 어려운 라이 걸려가지고.
나이스.
아!
오케이.
아깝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이 한 끗 차이로 안 들어갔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진짜 아깝다. 보기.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첫 홀 두 번째 홀이 너무 못 쳐가지고 그게 <laughs> 저 신경 쓰느라.
아, 나는 왜 이렇게 안 맞는 거야? <laughs> 아니.
나 때문에. <laughs> 와우, 샷. 시원시원하다.
그만.
이거 한번 해보자. 원포인트 레슨 해주셨던 거.
좋다. 둘, 조금 빠르게 마지막.
자, 비거리 증가.
비거리가 장착되었습니다.
AI야 지금.
비거리가 장착되었습니다. Good shot.
아, 조금만 오른쪽 가라.
잘 갔어요.
그만, 그만, 그만. 오, 좋아요. 조금만 오른쪽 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저기 있다.
이 홀이 티샷을 왼쪽으로 쳐야만 핀이 보이는 홀이에요. 오른쪽으로 치면 핀이 안 보여서 여기 6번 홀은 꼭 왼쪽으로 에임을 보세요.
저는 아까 원래 오른쪽 절로 치려고 그랬거든요.
네.
그럼 진짜 안 좋았을 것 같아요.
아, 에임은 벙커 왼쪽 끝 보셨어요. 아예 서기를. 그래서 나는 잘 봤다. <laughs>
진짜? 바보, 바보.
사실 그냥 벙커 빠져도 되니까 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응. 아, 벙커 못 나올 것 같아요. 저 벙커. 자신이 없어.
그럼 조금만 왼쪽. 벙커 왼쪽 끝.
잘 봤다. Good shot! 너무 잘 쳤어.
올라가라, 제발. 올라가줘, 한 번만. 올라갔어요?
바로 전.
아, 오, 다행이다.
잘 쳤어요.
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영차, 영차.
그래도 되게 본대로만 치시네요.
그래요?
<laughs> AI.
AI.
<laughs> 시키는 거 잘해.
시키는 거 잘하고. <laughs> 아, 웃겨. Nice. Nice on. 좋다, 좋다.
감사합니다.
<laughs> 좋다.
아휴. 아휴, 이거 여기 프로들한테도 어렵네.
<laughs>
<laughs>
자, 여기서 그림이 우와, 이렇게 생겼구나. 우와, 너무 잘 쳤다.
아, 드디어
이야, 버디 한번 갑시다.
찬스가 오네요.
자,
여기 좀 지나가도 다시 내려올 것 같으니까 조금 여유 있게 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잘 쳐볼게요.
네.
아! Top ball 맞았다.
괜찮나?
때려와라. 에이, 안 내려왔어. 제가 이 라이를 항상 다 이렇게 쳐요, top ball로.
여기서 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스윙에 대한 문제보다는 그립을 너무 길게 잡으셔서 자꾸 너무 이렇게 내가 둘러차요.
왜 안 맞지?
손목을 많이 써요. 길게 잡으면 자꾸 이렇게 돌아가니까 완전 이만큼까지 짧게 잡아야 돼요. 30m까지 치실 때. 그쵸?
30m도
이렇게까지 짧게 잡아주셔야 내 손, 팔, 몸이 같이 돌아가.
같이
이렇게 찍기가 편해요. 이렇게. 자, 여기 잡고 한번 해볼까요?
한번 다시 해볼까요?
네.
짧게 잡고
더 짧게. 더. <laughs> 좋아요.
이렇게
그래, 팔이랑 몸 같이 이렇게 다니게.
이렇게.
얼마나 좋아.
자,
짧게.
오늘 이후로 top ball이란 없다.
손.
<laughs> 아, 그래도 이런 느낌 맞죠?
아, 약간 얇았다. 짧게 잡은 만큼, 근데 짧게 잡은 만큼 더 가까이 서주셔야 돼, 공이랑. 방울부터 도전.
도전! 배워갑니다, 또. One point 레슨 너무 좋아요.
아무나 안 알려주는 건데, 솔튜브 골프에서 알려주는 건데.
아. <laughs> 아우, 여기서 골프러버서경 나와주셔가지고 다 알려주세요, 다 알려주셔.
<laughs> 알겠어요.
자, 구독자분들 골프, 뭐죠?
솔튜브 골프.
솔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자, 지금 공이랑 교감 중이세요. 교감이 끝난 서경 씨. 잘 쳤는데.
야, 글로 가면 안 되지. 아, 네!
아니야, 그린이 어쩔 수 없었어.
어쩔 수 없어.
네.
아, 진짜 어려웠다, 이거.
인정. 저는 지금 거의 퍼터로 세 클럽은 오른쪽 봐야 될 것 같아. 야, 약하면 안 되지.
자, 이거 모래 안 구르죠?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거 모래 덜 구르죠? 아, 그래요?
두 클럽 반이었어. 좋다. 나이스.
아!
유부초밥 하나 더 먹지.
아! 토토토토 튀었어.
<laughs> 나이스.
아깝다. 더블. 진짜 안 되네. Good shot. 오, 너무 좋은 데 갔다.
감사합니다.
Nice. 자,
Good shot. Good shot. 멀리 나갔다.
조금만 더.
Run, run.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페어웨이. 와, 계속 굴러가.
아니야, 살짝 등 맞았어, 약간.
<laughs> 괜찮아, 잘 갔어요.
그래, 그래도 저기까지 간 게 어디야. <laughs> 가운데로 간 게 어디야.
그러니까. <laughs> Good shot.
Good shot. 오, 잘 갔어요.
잘 친다.
다행이다. 야, 영차, 영차. 이 홀은 보기만 해도 잘한 거라서 보기 작전으로 갈게요, 일단. 아, 80대 치고 싶다.
제가 버디를 보여드릴게요.
아,
버디 가자.
Good shot.
Good shot.
뭘 맞을 것 같은데? 괜찮아요? 어, 진짜요? 헉, 어떡해?
돌아라.
Good shot!
저는 약간 거리가 애매하면 그냥 짧은 클럽으로 세게 치는 것보다는 한 클럽 더 여유 있게 잡고 한 80% 스윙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런 방향성이 좋아져.
일단 치고 조금 찾아볼게요. 우드를 쳐가지고 더 멀리 갔을 것 같은데. 오잉? 왜 이렇게 오른쪽 갔지?
나이스.
너무 오른쪽 쳤나 보다. Nice!
좋은데?
Stop!
나이스. 오케이. 거리감 좋았다.
감사합니다. 이야! 이걸 힘들었다, 진짜. <laughs>
아까 언니가 보기만 해도 파한 홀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와, 너 더블, 트리플 안 한 게 어디야, 진짜. 이기를 기회로.
<laughs> 기회가 올지.
와, 이거 진짜 까다로운 홀이었네.
<laughs> 저는 지금도 피칭이랑 9번이 좀 애매한데 9번으로 좀 컨트롤 칠 거예요. 80%로. 그래서 방향성 위주로 한번 쳐볼게요.
이야. 이야, 너무 좋다.
헉, 들어갈 것 같아.
이거, 오!
우와! 스톱!
나이스!
방향성 위주.
나도 저렇게 치고 싶다.
<laughs> 쇼티 어딨지?
<laughs> 나도 방향성 위주로 치고 싶다.
있으세요? 잡고 앞에 toe 부분 있죠?
네.
Toe 부분 살짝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야 스퀘어예요. 닫아지게, 살짝 닫아지게. 이런 느낌 말고 조금 이렇게 한번 믿고 쳐볼게요.
자, 믿고.
방향 좋고 살짝 닫아지게. 아, 좋았다. Good shot! Good shot!
우와, 이거!
아, 좋았다. Good shot! Good shot!
우와, 이거! 오, 똑바로! 아, 조금 오른쪽인데.
좋았어! 나이스!
흘러라, 흘러, 흘러.
버디 찬스!
가야 돼. 안 가! <laughs> 안 굴러. 야!
자, 버디 가자. 버디, 버디.
휘어야 돼, 휘어야 돼, 휘어야 돼.
아, 오케이. 나이스 파.
아.
야, 진짜 없네. 저도 본 거보다 조금 봤거든요?
네네.
끝 봤는데도 안 먹었어.
네네.
자, 보기. 아, 이렇게 물 건너가나요, 80대는? <laughs>
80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한우 물 건너가 나와, 지금. 내 한우.
에? 아, <laughs> 아니, 80대를 쳐야 하늘을 받지.
<laughs> 한우 물 건너가잖아.
<laughs> 아, 웃겨. 오, 샷. 너무 잘 갔다.
아니다.
자, 나도 가운데로.
지금 저기 오른쪽 라이트를 보고 계세요. 그게 왜 그러냐면, 자, 지금 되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아니야, 그러니까 저 벙커 오른쪽 라이트 봤어요.
그린 끝 보고 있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자, 어드레스 해볼게요. 어드레스에서 저기를 쳐다볼 때 있잖아요. 우리가 머리가 시선이 옆으로 이렇게 봐야 보여요.
맞아. 저 미국에서 그 프로님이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봐요?
저 옆으로.
이렇게 보죠?
맞아, 맞아. 이렇게 퍼팅할 때도 이렇게 봐야 된대요.
맞아, 맞아. 다시 볼게요.
퍼팅할 때도 저 카트 보고 칠게요.
응, 같은. Good shot! 잘했어. Good shot! 잘했어.
오, 좋아, 좋아.
첫 번째 방향이었으면 더 오른쪽 같겠다. 좋아요. 벙커 전.
어디 갔지?
살짝 오른쪽. 도 맞았다.
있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럭키. <laughs>
다행이다. 바람을 체크하는.
네. 마지막 홀인 만큼 신중하게 칠 거예요. 한 80m의 앞바람까지 저는 82.5m 칠 거예요.
82.5. 자, 점오까지 계산하신 마소라 프로님. 오, 나이스.
그만!
저는 일단 나인을 쳤을 때 후반전에 제가 어떤 거를 스스로 뭘 체크해야 될 것 같냐면은 지금 퍼팅할 때 아직도 거리감을 잘 못 체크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쳐야겠어요.
네.
서경 씨는?
저는 아직도 <laughs> 에이밍을 못하는 것 같아서.
아니야, 이제 고개 좋더라고. <laughs>
고개를 이렇게. 아, 이거를 또 생각을 못했어. 이건 진짜 까먹으면 안 되는 건데. 제발.
나이스, 잘 쳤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가야 되는데 안 내려가네. <laughs> 프로님 제가 지켜드릴게요. 오늘 100개만은 안 칠게요. <laughs>
<laughs> 맞다, 나도 있었지? <laughs>
100개 치면 안 되나.
좋다.
오, 나이스. 오케이. 이것도 오르막 내리막인 거죠? 이게 체크하는 게 너무 힘들어. 예. 아, 아깝다. 아, 그러면 안 돼. 더 봤어야 되나? 덜 본 것 같아.
오르막.
아, 진짜 안 들어간다.
오케이.
요새 너무 빠른 데 가서 쳤나 봐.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 몰라. 후반에 또 무슨 일이 일어날 수도 있잖아.
저는 그냥 시청자분이 보시면서 즐거우시면 됐어요.
맞아요.
<laughs>
<laughs> 후반에 무슨 일이 일어나서 갑자기 잘 쳐질 수 있잖아요. 막 프로님 빙의 돼가지고 <laughs> 막 엄청 잘 치는 거 갑자기.
그럼.